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러니 놓치지 마세요. 이 유튜브 채널 시리즈 비디오를 좋아하고 공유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신영의 횡령 의혹을 제기한 방송인 박수홍이 독립만세에 등장해 최근 논란의 심경을 간접적으로 고백했다. 박수홍은 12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독립만세에 송은이의 절친으로 출연했다. 박수홍은 독립을 한 지 10년이 넘었다. 2년 전 실제적으로 다홍이를 만나면서 정신적으로 여러 면에서 독립을 한 것 같다고 말했다. 박수홍은 2년 전 낚시터에서 우연히 만난 길냥이 다홍이가 저를 쫓아와서 병원에 데려갔고 그때부터 데리고 있다고 다홍이와의 인연을 설명했다. 그러면서 표현이 잘못된 것 같다. 예, 다홍이가 나를 데리고 있다고 했다. 박수홍의 집은 다홍이로 인해 많이 바뀌어 있었다. 박수홍은 다홍이의 장난감과 소파 등을 긁어도 되는 것으로 다 바꿨다. 제 영역은 많이 줄어들었다. 다홍이의 영역으로 바뀌었다고 덧붙였다. 또한 오늘도 다홍이를 데리고 왔다. 다홍이는 천재묘라며 애정을 드러냈다. 박수홍은 예전에 다홍이가 냉장고를 열어 음료수를 꺼내 먹으려다가 나한테 걸린 적도 있다며 자랑하는가 하면 예전에 공기청정기를 수리하러 기사님이 오셨는데 둘이 상의하는 모습도 봤다고 팔불출 면모를 보였다. 박수홍은 또 요즘 다홍이 때문에 유튜브 광고가 많이 들어온다며 돈 관리에 대해 그건 다 다홍이가 관리한다. 이제부터 자기돈은 자기가 관리하는 걸 노라고 유쾌하게 답했다. 이에 김희철은 나 걱정 많이 했는데 컨디션 좋다며 안도하는 모습을 보였다. 박수홍은 또 이수연의 불면증에 깊이 공감했다. 박수홍은 나도 그랬다. 30년째 그랬다. 일이 있으면 부담감에 못 잔다. 근래 들어서 심해지긴 했다. 생각 컨트롤이 안 된다. 정말 괴롭더라며 나는 정신과가 흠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처방을 해본다. 도움이 된다고 말하며 최근의 심경을 고백했다. 방송인 박수홍이 독립만세의 스페셜 MC로 출연했다. 박수홍은 자신의 불면증에 관한 이야기는 물론 다홍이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고백했다. 지난 12일 오후 방영된 JTBC 독립만세에서 박수홍이 스페셜 MC로 출연했다. 박수홍은 즐겁게 웃고 떠들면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다. 방송을 마친 박수홍은 너무 빠져들어서 봤다. 독립만세라는 프로그램 섭외가 들어왔을 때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했다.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고 독립에 관심이 많아서 제가 하겠다고 했다. 즐겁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 걱정했다. 여러분 덕분에 너무 즐거웠다라고 소감을 남겼다. 박수홍은 이날 방송에서 진솔한 면모를 보여줬다.
반려묘 다홍이에 대한 애정은 남달랐다. 박수홍은 독립해서 산지 10여 년이 넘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다홍이를 만나면서 진짜로 정신적으로 독립을 했더라고 밝혔다. 박수홍은 길냥이 다홍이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박수홍은 다홍이 장난감이랑 글도 되는 소파로 바꿨다. 제 영역은 줄어들었고 거의 다홍이 집이다. 오늘도 데리고 왔다. 천재묘다. 산책도 하고 목욕도 한다. 냉장고 문을 열어서 음료수를 꺼내는 걸 나한테 걸렸다. 공기청정기 고쳐주러 오신 분과 상의를 한다라고 과장했다. 특히나 사람을 좋아하기로 유명한 박수홍은 다홍이를 만난 이후에 외롭지 않았다고 했다. 김희철은 다홍이를 만난 이후에 연락이 잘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박수홍은 다홍이에게 같이 뭔가 해주다 보니까 친구들이나 동생들이 떠오르지 않는다. 모든 걸 해결해주는 척척 박사다라고 고마움을 표현했다. 박수홍은 지난해부터 이어진 불면증에 대한 괴로움도 고백했다. 박수홍은 불면증이 1년 사이에 심해졌다. 예전에는 2에서 3시간 뒤척이면 잠을 잤는데 생각이 많아서 죽었다 깨어나도 못 잔다. 정말 괴롭다. 정신과나 인과나 가정의학과를 찾아가서 처방전에 의해서 약을 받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진솔하게 자신의 상태를 고백했다. 박수홍은 최근 친형을 횡령 등의 혐의로 고소했다. 박수홍은 친형을 고소한 이후에도 변함없이 방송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럼에도 박수홍은 친형과의 다툼에 대한 괴로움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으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이날 박수홍은 52년째 싱글라이프라는 수식어로 소개됐다. 이에 그는 법적 나이로는 52세가 아니다라는 말로 재치있게 첫인사를 건넸다. 그러면서 독립한 지 10여 년이 넘었다. 2년 전에 다홍이를 만나면서 그제서야 정신적으로 여러 면에서 독립을 한 것 같다고 자신의 독립에 대해 얘기했다. 현재 박수홍은 반려묘 다홍이와 함께 살고 있다. 다홍이는 유튜브에서도 유명한 스타. 그는 요즘 다홍이 때문에 유튜브 광고 문의가 빗발치고 있다며 그 돈 다 다홍이가 관리한다. 이 세상에서 자기 건 자기가 다 관리하는 걸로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다. 박수홍은 최근 친형으로부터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고 고백한 바 있다. 이에 김희철은 형 걱정 많이 했는데 컨디션 좋다고 반응했다. 더불어 박수홍은 다홍이를 만난 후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였다고 다홍이한테 뭘 해주려다 보니까라는 그는 친구, 동생이 떠오르지 않는다. 모든 걸 해결해주는 척척박사라고 애정을 드러내 훈훈함을 자아냈다.
하지만 불면증 고백을 해 안타까움을 안기기도 했다. 이날 악동 뮤지션 수현, 제재가 불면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고백하자 자신의 경험도 떠올린 것. 그는 나도 그렇다. 30년째 그렇다. 부담감에 못 잔다고 고백했다. 송은이가 데뷔할 때부터 잠을 못 잔 거냐고 질문하자 근래 들어서 한 1년 정도 됐다고 불면증이 심해진 건 최근이라고 답했다. 이어 2에서 3시간 뒤척이다 보면 잠을 자는 편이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뒤척이고 양을 2만 마리 세어도 안 되더라. 생각이 컨트롤이 안 돼서 그러니까 정말 괴롭더라고 고백한 후 그래서 정신과 요즘은 흠이 아니지 않나. 가까운 곳에 어떤 병원이든 들리면 처방전에 의해 약을 준다고 덧붙여 눈길을 끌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